촬영하는 거야? 형이 안 녹아? 찍으면 안 오고. 저 소떡소떡 2개 주세요.
고맙습니다. 역시 휴게소는 소떡소떡이지, 그지?
금산이지? 네.
예, 금산. 무슨 시간?
여기서 타는 거였나?
여기서 중산리 가는 버스 보고 가자.
어디 가는 거지? 중산이?
우리 중산리 가는 거니까. 네, 감사합니다.
십시오.
여러분. 지금 시간은 1시 15분. 예, 중산리 시외버스 터미널 버스 정류장에서 드디어 지리산 트레킹을 시작합니다. 간만에 지리산 나왔는데 어떠세요?
걱정이 앞섭니다. <laughs> 걱정이 앞섭니다.
아, 그래도 만발에 태세했잖아.
고질적인 운동 부족, 도가니 나갈까봐 걱정이 앞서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무조건 안전하게 합시다.
네, 천천히 산세를 즐기면서.
지금 탐방지원센터 앞에 왔습니다.
로타리 예약하셨어요?
예예.
신분증 가지고 오셨죠?
예, 갖고 왔어요.
예, 올라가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지리산 트레킹이 시작될 것 같아요. 예. 몇 년 만이죠? 지리산에 온 게?
3, 4년? 5년 정도 됐나?
예. 원래 처음으로 지리산을 알게 해준 장본인입니다.
그 정도 된 것 같네요.
<laughs> 딱 정확하게 10년 전이죠, 우리가.
처음에 왔을 때가, 그쵸?
그러니까 2012년.
12년? 그 정도 된 것
봄이었으니까. 내일 그래도 비가 온다 그러니까 아마 산에서는 눈으로 바뀌겠지.
같아요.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안전하게 무조건.
그쵸.
예, 저희가 오늘 가는 법계사는 입구에서 3.2km 정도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시외버스 정류장에서 지금 2km 정도 왔고요. 지금 위치는 중산리 야영장입니다. 저희가 가는 로타리 대피소까지는 빨간색인데 로타리 대피소 법계사에서 천왕봉까지는 까만색이.
<laughs> 아, 그러네.
이 구간 중에서 제일 힘든 코스.
<laughs>
<laughs>
아, 그러네요.
그리고 우리는 통천길로 지금 들어서고 있습니다.
하늘로 통하는 길, 천왕봉으로 통하는 길로도 해석할 수 있겠네요.
네. 아, 말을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유튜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바로.
유튜브 끝나면
<laughs> 아, 오랜만에 느끼는 숲의 기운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중산리 입구에서 걸어와서 지금 칼바위 지점까지 와 있습니다. 네, 진짜 칼 모양이죠, 칼 모양. 옛날에 올라갔을 때는 이런 거 별로 우리 의식 안 했는데 <laughs> 힘들어가지고 이게 칼바위인지 송곳바위인지. <laughs>
해발 높이가 줄었네.
아까 820 몇 아니었니?
829였는데 지금 800으로 올라온 것 같은데 뭐란 거지?
<laughs> 와, 계곡이 정말 시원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아, 진짜 시원하네요. 여기가 이제 칼바위 갈림길인데, 저 좌측으로 가면, 제가 지난번에 종주 때 내려왔던 장터목으로 가고요. 이쪽으로 직진을 하면, 저희가 오늘 가고자 하는 로타리 대피소가 한 2km 정도 남아있는 거리입니다. 여기서 잠깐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칼바위를 지나서 아주 가파른 구간에 왔습니다. 아이고, 이 경사가 보통이 아니네요. 이제부터 난이도 상 구간에 좀 들어온 것 같습니다.
굉장히 힘듭니다.
운동 부족?
네, 평소에 운동을 안 하는 게 여실히 느껴지고, 운동을 해도 힘든 건 힘든 거고 나만 죽을 만큼은 아닌 것 같고. <laughs> 그래도 언젠간 도착합니다.
<laughs> 중산리 탐방 안내소에서 지금 현재 2.4km 정도 와서 지금 망바위 지점에 왔습니다. 와, 이게 망바위고요. 이 위치가 지금은 해발 1177m입니다. 저희가 오늘 묵을 곳인 법계사 로타리 대피소까지는 약 1km 정도가 남았네요.
산은 평지보다 한 두세 배 정도 좀 더 체력 소모가 있죠. 제가 지금 쩔어 있는데. <laughs> 그래서
힘든 척 해도 됩니다. <laughs>
1km 정도니까 앞으로 1시간? 1시간 정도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1시간보다 안 걸릴 것 같긴 한데 천천히 올라가려고. 그래서 빨리 짐을 내리고, 사실 저희 배낭 안에는 먹을 것이 많이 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아마 내일 아침 새벽 산행 때는 좀 더 가벼운 가방으로 <laughs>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네. 앞으로 좀 힘내서 올라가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안전하게 또 올라가 보죠.
네.
이게 사람들이 많이 찾을 때가 아니다 보니까 산이 굉장히 적막하고 조용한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저희가 드디어 그동안 그리워했던 지리산 로타리 대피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잘 있네요. 대피소 중에서는 가장 규모는 작지만 되게 아늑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그런 대피소입니다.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두 분이시고요.
예.
네, 아이 감사합니다. 그럼 담요 필요하실까요?
예, 담요.
몇 장 대여해드릴까요?
두 장씩 4개 하면 되겠지? 응.
네, 4개.
두 장씩.
지금 입실이 가능한가요?
여기 뭐 따로 쉴 공간이 없어가지고
네.
그쵸, 예.
그래서 웬만해서 오시는 대로 좀 어느 시간 봐서 좀 일찍 유도리 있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멋지네요.
네, 들어가서 정한 철물 요 들어가서 1층에 9번, 10번 두 좌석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예.
예.
금일 대피소 소등은 8시고요. 매점 운영시간은 8시까지고 그때 필요한 물품 계시면 이용하시면 되겠고,
네네.
네.
지금 식수도 없기 때문에 물이 필요하시면 위에 절이 있습니다. 절 안에 들어가시면 경매 탑이 있거든요.
네네네. 네.
네.
예.
탑 앞에 물 나온 데가 있어요. 그래서 물을 길러 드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내일 아침 날씨가 안 좋답니다. 일단은
네. 비 오나 비나 눈이 온다.
비 오늘 오후 밤늦게 비로 해가지고 눈으로 바뀐다 해가지고 어찌될지는 잘 모르겠고요.
네.
와봐야 알기 때문에
입산 통제될 가능성도 있나요?
그 정도까지는 아직 대부분 그렇게 없어요.
네.
일단 비랑 눈은 확실히 올 것 같고요.
네.
나중에 올라가실 때 조심해서 올라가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대피소 주변에서 뭐 취사 다 가능하시고, 만약 음식 남은 것만 저쪽 뒤에 철통 있거든요.
네. 네. 예.
네.
간반통 버리시면 되겠고요. 대피소 주변에서 음주 흡연 전혀 안 되고요.
네.
네.
좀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는 물을 뜨러 가고 있습니다. 법계사 쪽으로.
식수대가 이용이 안 됩니다.
네.
겨울에는.
<laughs> 물맛이 기가 막힌데요? 와. 고맙습니다. 아이고.
선신각.
와, 물맛 진짜 좋다.
막아놨네.
와.
이 특정 상표 가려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렇게까지 할 만한 채널은 아닙니다. <laughs>
한 조금 가다가 너무 바람을 심어보니까 다시 깎고 그래서 시켜 먹었어요.
치즈 떡볶이. 둘인 괜찮아서.
배달이 오더라고요.
치즈.
아니, 그런 배달이 오더라고요.
치즈.
여기가 저희가 하루 동안 묵을 대피소 자리입니다. 네, 지금 시간은 5시 52분. 이제 곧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원래는 일출을 보려면 한 5시 반 이전에 출발을 해야 되는데,
오늘은 비도 오고 바람이 많이 붑니다. 그래서 일출은 포기하고 저희 물을 뜨고 이제 천천히 올라갔다가 정상 찍고 내려올 예정입니다. 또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출발할까요?
네, 출발하시죠.
예, 화이팅! 예, 저희가 로타리 대피소에서 조금 올라왔고요. 천왕봉까지는 약 2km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예, 새벽이고 어둡고 바람이 불고 비가 오니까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바람이 장난이 아니고, 와, 법계사에서 1.2km 정도 와서 개선문 앞에 와 있습니다. 개선문이라기보다는 저쪽 개선문 모양의 바위를 얘기하는데, 여기는 지금 천왕봉에서는 800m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바람을 피할 수 있는 곳에서 좀 쉬었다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날이 점점 밝아오고 있네요. 오늘 일출 시간은 7시 15분인데, 지금 시간 한 6시 50분 정도 됐으니까 한 정상에 도착하면 한 7시 반이 좀 넘지 않을까. 와.
예, 저희가 결국에는 아이젠을 착용을 했습니다. 아유, 살 것 같네요. 아, 미끄러워가지고 막 기어가다시피 했는데 귀찮아가지고 춥고, 역시 아이젠 겨울 산행에는 반드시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아직 정상이 영하는 아닌가 봅니다. 이제 지금 천왕봉까지 대략 300m 정도 남았는데, 예, 춥긴 한데 여기는, 예, 물이 흐르고 있어요. 정상에서 바로 하산을 하고, 아, 아우, 내려가자 이제 바로. 와, 상고대를 여기서 봅니다. 아, 진짜 멋있네. 저희가 지금 통천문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1.2km.
700m 정도 내려왔네? 아, 500m 정도 내려왔구나. 네, 저희가 지금은 천왕봉에서 700m 정도 내려왔고, 예, 장터목까지는 1km 정도가 남았습니다. 와, 아직도 머리가 새하얘. <laughs> 머리에 서리가 얼어서 나중에 영상 보면 <laughs> 재밌겠다. 예, 여기는, 예, 천왕봉에서 1.1km 정도 내려온, 예, 제석봉에 왔고요. 예, 장터목 대피소까지는 한 600m 정도 남았습니다. 원래 저쪽이 전망대인데, 예, 날이 흐리다 보니까 시야가, 예, 확보가 되지 않아서 바로 그 장터목 대피소 쪽으로 바로 하산을 이어가는 겁니다.
장터목 대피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이쪽에서 저희가 좀 쉬고 정비를 하고 저희는 그 백무동 방향으로 하산을 할 계획입니다. 맛있지? <laughs> 그 대피소에서 아침 식사하고 예, 지금 이제 백무동 방향으로 하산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예, 여기 장터목에서 백무동까지는 한 5.8km 정도 걸리고요. 예, 내려가는데 한 3시간 정도 예상을 하는데
내려가는 길에는 눈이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바닥은 보시다시피 다 눈으로 덮여져 있고요. 근데 눈이 바위 틈새를 다 메꿔주고 있어서 오히려 내려가기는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아이젠을 신고 있어가지고 충격도 좀 덜한 것 같고, 저희 예상보다는 훨씬 더 빠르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눈이 오니까 어때요? 올라오는 길하고는 완전 다른데.
눈이 오니까 2월 같네요. <laughs> 40분에 1.5km.
저희가 지금 장터목 대피소에서 1.5km 정도 왔고 백무동까지는 4.3km 남았네. 장터목 대피소에서는 3.2km 정도 내려왔고요. 예, 백무동까지는 한 2.6km 정도 남아 있습니다. 예, 참샘이라는 곳이고요. 예, 저쪽에 약수터가 있는데, 샘이 있는데 지금 겨울이라서 물이 나온지는 한번 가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와, 물이 수량이 되게 많이 나오네요. 와, 물맛 어때?
아우, 매우 시원합니다.
<laughs>
매우 시원하고, 밖에서 눈이 오는데도 여기 네, 물이 상당히 잘 나오고.
수량이 풍부해. 와, 우리가 봄에 왔을 때보다 이렇게 많이 나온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어제 비가 와서 그래요.
아, 그렇겠다, 그지?
어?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하동바위 좀 앞인 것 같습니다.
그쵸? 근데 여기서 또 이제 또 한참 내려가야지, 그죠?
굉장히 지루한 그 바위길을 내려왔고요. 쭉쭉 있어요.
<laughs> 아, 눈 계속 온다, 그죠?
<laughs> 네.
아, 근데 계곡물 소리가 너무 좋긴 하다, 그쵸? 시원하고.
네, 물소리 들리시죠? 어제 비 내린 비 때문에 물은 굉장히 충분하고요. 지금 몇 킬로 정도 남았는지 내려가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내려가서 얘기하시죠. <laughs>
저희가 하동바위에 왔고요. 예, 장터목에서는 4km 정도 내려왔고, 예, 전체 거리가 5.8이었으니까, 예, 백무동까지는, 예, 1.8km 정도 남았네요.
1.8km 정도 남았습니다.
예, 저희가 장터목에서는 4.6km 정도 내려왔고, 역시나 백무동까지 1.2km나 남았습니다. 1km도 안 남을 것 같아요, 마음속으로는.
저희가 한참 내려왔거든요. 600m 왔네요.
이게 생각보다 거리가 안 좁혀져.
네, 되게 억울하죠. 계속 내려오기만 했는데 거리는 얼마 안 줄어들고.
<laughs> 예, 이게 산행 막판 생기는 항상 약간 착시현상 같은 느낌이야, 그죠?
그쵸.
아, 이제 여기는 조금 초록색이 많이 보인다, 그죠? 대숲도 있고.
거의 요 대나무 숲이 거의 도착의 상징과도 같아요.
예. 그쵸.
네, 요 대나무 숲이 지나면 다리가 하나가 나오죠. 그리고 그쪽에 야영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는 공간들이 있고, 거기 이 대나무 숲을 보면 거의 이제 도착했다.
예.
그리고 도착한 거를 아니까 발걸음도 좀 가벼워지고 체력적인 부담도 좀씩 덜어집니다.
예. 예. 아, 전문 유튜버 같아, 말하는 게.
그렇죠? 제가요?
예, 전문 산악인 같고 그래요.
<laughs>
뭐 한 3, 4년 만에 온 사람 맞나?
제 주특기는 뇌피셜이에요. <laughs>
<laughs> 그 도착의 상징인 대숲과, 예, 구름다리가 나왔네요. 그죠? 오랜만에 왔다, 그죠? 아,
네, 저 다리를 건너면
예,
산계와 인간계의 구분점?
예. <laughs> 맞아. 정확하게 그런 것 같아. 이 다리가 되게 상징적인 것 같아. 그죠?
네.
예. 어제 비가 와가지고 물 수량이 어마어마합니다. 와, 들어가서 입수하고 싶어, 입수. 아, 드디어 저희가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인간계로 내려왔죠.
예.
인간계로 내려왔죠.
예.
아, 힘들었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하느냐고 더 그렇지?
힘든 산행이었고. 아, 그렇죠. 네, 산은 산인만이 가진 특별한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굳이 뭐 경치를 보거나 산에서 뭐 하룻밤을 자기 위해서 오는 게 아니라 산이 가진 매력을 느끼기 위해서 왔고, 네.
말하기 힘들죠, 그죠? 그 매력은.
그렇지만 뭐 다양한 매력이 있고 그것들은 실제로 체감해본 사람만 체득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기회들을 다들 갖길 바라고, 저보다 훨씬 더 산의 매력에 푹 빠지신 분들도 많으니까 그런 분들께 조언을 구하고 안전하다면 충분하게 작은 산이라도 타보시기 바랍니다. 파이팅입니다.
고생했습니다. 1박 2일 동안.
아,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다음번에는 또 종주로 만나든 또 다른 산에서 만나든 또 재밌게 또 한번 트레킹을 해봅시다.
아, 네.
고생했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아, 제일 반야봉 제일 높은데,
반야봉 할 때. 한 번 오지 두 번 못 오겠다. <laughs> 두 번 올 때는 안 올라갈 거라고.
다 올렸어.
이제 편하게 삽시다.
아, 근데 왜냐면은 거기 댓글 보면은 너 걱정하는 사람 진짜 많아. 심지어는 나 완전히 그 악플도 봤어.
왜?
뭐라는 줄 알아? 아, 당신 같은 사람하고는 산행하지 않습니다.
<laughs> 뭘, 지랄 지는 산에는 가봤나?
<laughs> 왜냐면, 너 두고, 너 혼자 내려보냈다고 완전 욕먹었다니까?
<laughs> 산에도 안 가는 것들이 그러지, 그게. 아, 괜찮아.
그래가지고, 아, 씨.
아니, 내가 오죽하면 뛰쳐 내려가겠어, 내가. 진통제를 엄청 센 걸 먹었는데도 이게 아픈 거야, 너무 아픈 거야.
어,
지금,
내려가서 이게 두드렸더니 아저씨가 놀래. <laughs> 어떻게 새벽 2시에, 예?
지금은 어때요, 이빨? 지금 이빨 어때요?
아, 이빨은 뭐, 튼튼하지.
아, 근데 치주염이 맞았던 거야?
예. 피곤해서 그렇대, 피곤해서.
아, 피곤해서?
피곤해가지고, 그냥 염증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그랬더니 뭐, 여기 째고 주사 놓고,
음,
이제 내년에는 또 삼청사로 갈 수도 있겠네, 그지?
그래. 내년이 아니라 뭐, 곧 3월달에 갈 수도 있어.
<laughs> 아, 저 말리면 안 돼.
<laughs>
진짜로 가. 저,
나는 간다면 진짜 가는 사람이라.
그러니까. 제가 30kg짜리 배낭을 메고 종주를 하는 거 아니야?
다시, 어제부터 다시 운동하기 시작했어, 이제.
아, 진짜?
스쿼트 300개 하고, 이제.
아니, 너 무리하지 마. 죽어, 이제는. <laughs>
<laughs> 아니, 우리는 그렇잖아, 스텝이.
생존과 직결돼.
올라가다가, 아, 씨발, 아닌 것 같아. <laughs> 그러면 그냥 내려서 펜션에서 자고, 닭백숙 못 타고 그냥 지리산 저기 봐서 뭐, 천왕봉 올라가야 봤나?
맞아.
뭐, 내려와서 바람도 쐬고, 야구도 까고.
아, 이렇게, 셀프가 이렇게 쿨 가이였습니다, 원래가. <laughs> 근데, 그때는 치주염 때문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그랬던 거지.
일할 때는 안 그래. <laughs> 시험 때문에 막, 치근해가지고, 막.
예, 지금은 살아났고, 예, 다시는 혼자 내려보내지 않겠습니다.
예. 근데 다 이제 준비를 잘해서 올라가는 게 맞아.
화이팅.
그때 좀 상태가 안 좋으면 올라가지 말았어야 되는데.
맞아. 근데 내가 물어봤을 때 한번 점점점이었을 때 내가 인지를 했었어야 돼. 그거를 해.
근데 뭐 경험이지 뭐.
음,
이다가 이게 좀 위태롭다 하면 이제 내려가면 되고.
음, 음,
근데 거기서 더 한지 않은 게 괜찮은 거지.
어,
거기서 더 하면은 정말로 안 되는
잘한 거지.
진짜
거고.
어.
병나가지고.
그 사실은 벽소령에서 내려갔어야 돼, 내가 볼 때는. 그때 내려보냈어야 되는데 내가 아니면 같이 내려가 버리든지 거기서 중탈을 했어야 되는데 너무 버텨버렸어, 거기서.
나도 버티고.
어,
엄청 버텼지 진짜.
맞아.
나중에는 막, 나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밥을 그냥 삼켜.
그러니까.
<laughs> 라면인데 삼켜.
아, 그런 거 보면 엄청 독해. 진짜 독한 거 같아. 아, 음.
진통제 몇 알을 먹었는데. 아, 그래도.
아, 진짜.
아무튼 와서 고맙고 반갑고 이렇게도 보니까 좋네.
예.